고고. 오케이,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오오오오. 오오오오, 이거 키가 어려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 뭐야, 게임 뭐, 뭐 해봤다고 게임 오버야. 아니 조작법이 너무 어려운데? 일단 야, 이 새끼가 여기서 나오니까 일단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은 여기 맵이 좀 크네요. 철장 같은 게 좀 있고. 키가 어렵다. 어? <laughs> 어이 씨발 깜짝이야. 뭐 얻었다. 나이스. 어이씨. 어, 뭐 있는데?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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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이거 어떻게 째라고! 아, 이거 어떻게 째라고! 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 복천아, 뒤돌으면 죽는다. 복천아, 뒤돌면 죽는다. 복뒤죽, 복뒤죽. 와. 살았다. 와, 일단, 오른쪽에서 이거 우유통 하나 먹었습니다. 아, 아, 저 새끼 나, 나보고, 저 새끼 나보고 움직이네. <laughs> 어, 개, 개킹 받는다. 와, 저기서 저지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와, 개, 개 짜증나네. 와, 농락하냐? 어, 뭐야? 야, 이딴 맵이 다 있어. 계단 위에 또, 또 계단. 오, 낙사다. 오, 야, 이 새끼 여기 보고 있었네. 이 새끼가 이거. 이 새끼. 어, 어, 나, 나, 나 못 죽여. 어, 잠깐만, 이 새끼 올라오는 거 아니야? 잠깐만. 네. 자, 여기서 하나 더 먹었고, 두 개 더 먹으면 끝인데? 동글동글이랑 네모, 네모, 네모 먹으면 되는데? 뭐, 뭐 먹었는데? 오케이, 이 층 계단 위쪽 하나. 저는 아직 안 죽은 게 대견하다. 아, 여기는 끝이네. 여기 끝자락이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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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원숭이 소리가 더 무서워.
이거다, 이거다. 야, 내 배터리 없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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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게요.
소리가 나면 그냥 앞으로 뛰어라 새끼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같은 이 층 라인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뭐 어쩌다 보니까 얻었네요? 어! 어! 복자 이제 왼쪽으로만 가. 왼쪽으로만. 왼쪽. 복자 집중해라. 복자 집중해라. 어, 네, 지금 뒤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못 봐요. 지금 저거 못 봐요. 어, 형, 형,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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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진짜 잘못했어요. 형, 형, 형. 저 왼쪽이다, 왼쪽이다. 저 왼쪽이다, 왼쪽이다. 아, 씨발. 너 여기 올 수 있냐? 올 수 있구나, 친구야. 아, 여기서 이렇게 따돌리는 것도 되네요. 뭐, 이건 못 따라오지. 설정 한번, 아니, 컨트롤이, 세세한 컨트롤이 좀 많이 필요하네. 빡게임이네, 이거. 자, 오른쪽으로 돌아라, 오른쪽으로. 잘 봐. 아, 씨발. 됐다. 와, 됐다. 컨트롤로 극복했다, 복천이. 와. 아, 잠만. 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말라 했어! 지랄하지 마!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지랄하지 마. 아, 진짜! 개새끼야! 가자!
왼쪽, 왼쪽, 왼쪽. 다시. 뒤 달려있고, 버리고. 아, 씨발놈들아! 모른다. 나, 나 길 이제 모른다. 길 모른다. 왼쪽. 제발 나가는 길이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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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됐다! 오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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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 뭐, 뭐야? 아, 탈출까지야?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도방구, 오도방구, 오도방구. 이야! 가자! 이야!